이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x세제곱의 계수가 4가 되고요. x의 계수가 7일 때 a 빼기 b의 값을 구하여라. 자, 곱해서 x세제곱이 되려면 4x제곱에다가 cx를 곱하고 그리고 마이너스 ax에다가 x제곱을 곱한 것을 더해야 되겠죠. 그러면 곱하면 계수끼리 계산해주면 4c 마이너스 a가 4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x의 계수는요. 여기 x와 상수 마이너스 ax 곱하기 마이너스 7 더하기 상수 곱하기 1차예요. 자, 계수끼리 정리하면 7a 더하기 7c가 되고요. 그 값이 7이 된대요. 그럼 양변을 c로 나누면 a 더하기 c는 1이 되고요. 그럼 a는 c 빼기 아니 1 빼기 c가 되죠. c 이항에서 빼니까. 그럼 여기 a 자리에 대입할게요. 그럼 4c 빼기 a 자리에 1 빼기 c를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하면 4c 마이너스 1 플러스 c는 4가 되고요. 그래서 5c는 5가 되기 때문에 c가 1이에요. 네, a와 c를 더한 게 1이라고 했고 c가 1이니까 a는 0이 되겠죠. 따라서 a 빼기 c는 0 빼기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입니다.